거들, 거들, 응, 응, 야, 응, 응, 야. 전프로 하되니까 감사드리고, 아이, 아이, 어, 이 양반은 뭐고? 아니 왜 랜덤이야? 예? 아 뭐야? 예? 야 영화 뭐야? 예? 랜덤이면 나간다. 그래? 그럼 고수 등장. 자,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초고수방에 들어왔고요. 상대가 여러분들 랜덤 적으라고 합니다. 일단은 음. 상대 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팔 승 일 패입니다. 강씨, 음, 감사드리고요. 여러 뻥삼 라일러 삼 벨러 꽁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덜덜. 자, 그럼 상대가 여러분들 적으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은 믿고 한번 전진 게이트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어, 우리 어고요. 야, 어냐, 어냐, 어. 오, 쉐, 클럽 에너. 어, 진짜 저거네. 야, 이거 맞아? 어, 진짜 저거네. 맞아? 어, 야? Oh my God. 이래지는 맞아. 어, 어야, 어야, 어야리 뻥냐. 어. 예. 어, 어, 예? 어, 아이, 아이, 아, 에너, 어, 어, 야? 어, 에너, 어, 어, 고, 고, 에너, 고, 고, 에너, 고철, 어, 어, 야, 어, 어, 조금 에너, 사이즈도 에너, 러, 러, 이털, 이털, 에너, 리털, 소, 도도도도도도도, 하나, 이거나 먹어도 돼요, 라이러, 에너, 아이요, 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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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냐냐니, 어, 에너, 에너, 어, 어, 조금 에너, 노빵 날 것 같은데요, 형들, 에너, 에너, 노빵 난다, 노빵 나, 에너, 고철, 어, 어, 영, 영, 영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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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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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들, 어, 어, 요, 어, 요, 오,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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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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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에너, 아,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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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바로 이런 시간입니다. 앉아, 이걸로 꽁삼, 라일로, 삼, 벨, 러, 러, 꽁, 달러, 꽁, 달러, 꽁, 달, 예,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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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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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 이거나 먹어도 돼요, 또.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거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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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히야, 호, 요, 히요, 요. 어, 에너, 어, 에너, 에너, 로, 에너, 로빵 난다, 에너, 로빵, 에너, 어, 요, 며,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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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삼, 에너, 아요, 요, 러, 에너, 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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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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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에너, 에너, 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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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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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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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요, 요, 똥땅, 달러, 똥땅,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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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요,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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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 아요, 요. 아, 아요, 요, 야, 어, 아, 아요, 요, 야, 어, 야, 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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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my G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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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God, 아이야, 아이, 아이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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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I I oh my girl I I I I I I I I oh my girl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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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들 어 거들 응 야 응 야 전프로 하되니까 감사리고 아이 아이 어 거들 어 거들 어 어 예? 어, 어, 예? 야, 이거 맞아? 아니, 전프로 등장. 예? 예? 에너 러에게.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어, 어 우리고요. 여러분들 그의 전작은 팔 승 이제 이 패가 어, 되어 버려럽 어, 종족이 뭐 테란인 것 같네요. 그죠? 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어 우리 어 뭐요? 어, 따, 또, 저 게이트 하나 올라갑니다. 감사 어 우리 게이트 아니 근데 요새 여러분들 테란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초반에 비, build가 좀 안, 많이 안 좋잖아요. 여러분들 build가 좀 구리면 테란전 이기기 힘들더라 여러분들. 진짜 초반 build 너무 안전하게 가면은 이기기 힘들더라 여러분들. 음, 너무 안전하게 가면 안 돼 진짜. 어. 최근에 하면서 그냥 게임하면서 느낀 건데 와, 게임이 져 있더라고 진짜. 테란보다 멀티가 좀 많이 내리거나 이렇게 되면 어, 답이 없어.
안녕하세요.
아이야 아이야 어. 아마 손스타 좀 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제 말이 무슨 말인지. 그죠? 어. 냥이 냥냥이 냥냥이. 예? 응. 예? 아니 이것은 이것은 뭐하는 플레이 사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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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노 예? 예? 에너 고고 고철 냐 냐리 냐리 아냐 에너 도르르 그만 아니 가도 냐 응 어 에너 어냐냐냐 이 정도 build는 출발해 줘야 맞죠 여러분들? 어 게임이 괜찮은 그림으로 흘러가더라고 진짜로. 아니, 너무 안전하게 해서 안 되겠더라고. 음. 왜 그래요 진짜로 냐냐 냐 어 이러지는 마세요. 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길로 들어가시나 이거? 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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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빵 에너 난다 에너 로코 고 고철 냐 어 냐리 응냐 어어 가스 넣어줄게요. 감사 얼러 에너 드릴러 냐 러 에너 어 음냐 음냐 에너 고철 아냐 냐 냐 어냐 냐 냐 어냐 아이 어요 예? 어 냐? 형아들 이 친구 뭐하는지 누가 말 좀 해줘. 냐 어 뭐해? 예? 주종이라며? 예? 에너 어 어 와이 하는 교 시방 에너 에너 어 고 에너 에너 와이 아니 와이 하는 교 에너 로 에너 로 에너 에너 어 라로 라로 에너 로로로로로 에너 로바 에너 로바 에너 요요요요 요 예? 뭐해? 예? 막아도 줘. <laughs> 이 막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 지금 상황이 지금 게임이 터졌는데 지금.
어, 안 막혔음. 아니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죠, 형들? 아니 왜 이러는 거예요, 시방. 나한테 그러지는 마세요. 뭐야, 어. 아니 이 양반이 뭐합니까, 시방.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절포 에너 점프로 등장. 다시 등장했습니다. 감사드리고 옐로 뽕삼뽀 라일로 썸벨 라일로 꽁달레 에너 꽁달레 꽁달. 조금 맛이가 조금 어, 간 것 같은데요, 형들. 맞지 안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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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형아들. 질러서 빼줍니다. 감사드릴게요. 아이여호냐 어여 쉐이클럽 에너 아야 아이여호냐 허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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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 어 노빵 난다 에너 고톨. 야, 이 상태에서 운영을 가네. 여러분들 올인할 줄 알았는데 이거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 저럼 제가 아 당황스럽네. 아 이거 황당빨로 한데 이거 진짜 진지 빨고. 야 이거 형들 이거 얘가 많냐? 에너 에너 아 어. 에너 가을태 으 야리 으얄로 으얄로 운영 아 운영 가는 척하면서 시즈무도 더불이었네. 이런 어 기르크 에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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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르크요미 얄라이 에너 아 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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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얄랄라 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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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아이야 이거나 먹어 에너 아요 야로로 에너 어어어야야 oh my god 에너 에너 어요요요 에너 어 아이 아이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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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요 요요 감사드릴게요. 어, 조금 맛이가 가버리니 아니야. 어, 어. 다시 한번 에너 점프로 등장. 감사드릴게요. 어, 조금 어, 간 것 같은데요, 장들. 에너 네크서스 에너 조금 더 들어가주는 에너 못을 포포할래 포장아 응, 야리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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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르지 마세요. 마인 여기 있나요? 에너 어, 마인 여기 있으면 말해주세요. 또 에, 아, 여기 있나요? 에, 마인 어디 있어요? 마인 안 박아줘요? 마인 어디냐고요? 에너로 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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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마인 추가적으로도 없어요. 여기 있나요? 라이 아야 히냐. 에너 아 아오 오 아이 아 오야야 오야야 야 어 아이 아이 아요 요 아이 아히야 요 어 어 어 어냐 어 어 어냐 어냐 아이 아이 여기로 갈게요. 절 에너 거울탈 에너 아야 골리앗 나 죽이지 마세요. 돌 아야 냐 살아 돌아왔습니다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아요 호냐 오냐 호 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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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후. 예? 아 다시 한번 더 어, 점프로 등장. 감사드리고요. 예. 아니 점프로라고 했잖아요. 강시하제 강시토스. 예? 어, 이 양반 아직도 못 믿고 있네. 어 예? 아직 믿지를 못하네. 자, 그럼 단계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릴게요. 방금 근데 초반에 좀 터지긴 했어 게임이, 그죠? 어. 자, 게이트는 살짝 올라갑니다. 감사드릴게요. 누가 그래? 입구를 막는 추세로 간다 그러면 프로토스가 가난하게 가스 빨리 파고 사업해가지고 사업 dragoon 세 마리 기다리면서 푸시를 할 필요, 필요성이 크게 없죠. 맞죠? 예, 맞잖아요. 인생사 이유가 뭐가 그렇게 있나요? 어, 대박이네. 여러분들 위치 알려줬습니다. 이렇게 입구를 막아버리면 zealot을 뽑을 필요 없잖아 사실. 맞죠 여러분들? 예.
<laughs> 구라 아닌데. 나 진짜 내가, 아 진짜 아, 이 양반이 속고만 살았나? 아니 속고만 살았나? 아니 이렇게 출발하면 어떻게 이기려 그러지? 진짜로? 뭐 질러 찌르기가 무섭긴 합니다만서도 어, 이 출발로 이기 상당히 빡센데 음. 이렇게 하면 어떻게 이기려고? 토스가 째면? 아닙니까 여러분들? 진짜 진지 말고요. 예? 아니 토스가 이마에 째면 이거 어떻게 이기려고 하는 거야? 이거 뭘로 이길 거야 이걸로 도대체? 예? 형아들 어떻게 이겨 이 친구 누가 말 좀 해줘. 어, 예. 어 조금 어 치려버릴 것 같습니다. 형들 이거 마산법이노. 아니 원래 팔 승 일 패였잖아. 아 그래서 초고수방 탔구나. 그건 좋은 마인드야. 음. 여러분들 이거는 좋은 마인드가 맞아요. 맞죠 여러분들? 우리가 어, 봤을 때 잘한 거는 또 칭찬해줘야 돼 우리가. 어 맞잖아 여러분들 솔직하게 우리 그죠? 예. 어, 좀 그러면 안 돼? 에너 거우딸. 예? 좀 그러면 안 됩니까 시방? 네, 좀 뭐 가르치면 안 되나? 예? 뭐? 아니 근데 정찰을 안 해? 야 말이야, 야 이거 말이야 방구야 방. 와 이건 이거 골 때리네. 야 이게 말이야 방구야 방구뿡. 예? 에너 조금 어 맛이가 조금 어 가버리니까 야히냐 히냐 히냐 어. 최적화 지리네. 와 이 양반 최적화 보소 이거. 야 이거 맞아? 에너 노빵 난다 노빵 나 응응 야리 응야 응. 방식토스 간다. 니 본진으로 리버 간다. 감사리고 일로 뽕삼볼 라일로 에너 로 썸벨로 일로 에너 에너 썸벨로 이 썸벨로 이 썸벨로 이 뻥다. 예? 리버 왔다니까 진짜로. 또 못 믿나? 에너 고고 에너 야히여 히녀 녀 녀 녀 히녀 히녀 녀 어 녀 히녀 히녀 녀 어 녀 히녀 히녀 녀 녀 녀 녀 히녀 히녀 녀 어 에너 어 에너 어 녀 녀 녀 예? 어 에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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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크빵 나 에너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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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 로빠라이로 이로로 뽕삼뽀라이로 어 키리지는 마을 아야냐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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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냐냐 야 아아뇨 홍야 이로 아이 아히녀 히녀 히녀 히야호 유 어 셔틀 원 타우전드 에너 추가 에너 액션 액션 레이스 나오십니다. 쓰리 투 원 감사드리고 반갑습니다. 반가우세요. 솔 에너 야히녀 히녀 히녀 어 키리지는 마세요. 에너 야히냐 아 어여로 어여어 야 에너 고탈 그걸 이제야 덜덜. 예? 아직은 끝난 것이 아니다. 점프라니까 초고수가 아니라. 아허 어허 왜 이러실까? 어 몇 번을 말하냐 이 양반이 와이카노 시방. 들어갑니다. 감사드릴게요. 로뽕 삼포 라일러 에너 아야냐 아이냐 냐 에너 에너 이거나 먹어 에너 주세 주세 아이녀 녀 녀 녀 녀 어어 고고 에너 어냐 에너 에너 고고 에너 고탈. 예?
어, 길이지는 and a matter of twelve. 냐, 응, 냐리, 응, 냐리, love. I, 응, 냐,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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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그니까 전프로라고 말했잖아. 몇 번을 말해. 하나 호얀, 어, 호얀 덜퍼피노. 야, 응, 응, 야리, 응, 야. 에너 오크니. 여러분들 아이디를 여러분 바꿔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고수예요. 여러분들 방금 여러분들 전판에 여러분들 테란인데요. 아이디를 바꿔서 들어왔습니다. 미안한데 전판에 틀려서 개빡치니까 아하, 아, 아하. 전판 그 사람이에요? 어, 전프로 등장. 아나, 아나.